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사주에서 장점을 찾아드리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주인공은 오십사 세 된 여성이고요. 남편과의 궁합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여동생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언니가 재작년에 이혼을 했고 남편 때문에 고생이 많았다고 합니다. 남편이 바람을 아주 많이 피웠다고 하는데요. 이 여성이 남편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궁합을 갖고 있고, 그리고 본인의 사주의 남자운은 어떤지, 그리고 앞으로 운의 흐름은 어떻게 펼쳐질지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언니 사주 좀 부탁합니다. 스물네 살에 결혼해 아이 낳고 십팔 개월도 안 돼서 형부가 직장에서 바람나 풍기물란죄로 잘린 뒤에도 계속 바람 피워 아이들 다 크기만 기다렸다. 언니는 아이를 학교 다 마친 뒤 정유년 팔월달에 이혼을 했습니다. 서른두 살 때부터 직업이 미용업이라 열심히는 살고 있는데 이혼하기 전처럼 장사도 안되고 모든 게 잘 되지 않나 봅니다. 언제쯤 잘 풀릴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까요? 어려서부터 부모복 없이 자라 열일곱 살 직장생활 시작하면서부터 결혼하고 나서도 계속 이천십칠 년까지 부모님 생활비 대주고 남동생 돈 빌려주고 다 했지만 이천십칠 년 이혼하던 해에 부모 형제한테까지 의리가 상하게 됐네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개글을 읽어보셨지만 이분이 남편의 바람으로 고생을 많이 했고요. 이천십칠 년 정유년에 이혼하셨습니다. 미용실을 계속했는데 요즘에 미용실이 예전만 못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오년 무술월 을묘일 병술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두 개, 화기운이 셋, 토기운이 셋, 금기운과 수기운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어때요? 오행이 한쪽으로 매우 치중되어 있고 목화토로만 되어 있고 금수의 성질이 없어요. 그럼 금수가 뭐예요? 이분에게 있어서는 금금목으로 관성운에 해당하는 남자운에 해당하는 금기운이 없고 인성운에 해당하는 수기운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치중되어 있다는 것은 이분에게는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남자운이 없다는 거, 이 점은 큰 약점이라고 볼 수 있죠.
여자가 남자운이 없을 경우에는 남자로부터 애틋한 사랑을 받기가 힘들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했습니다. 남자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계묘년 임술월 정유일 임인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행의 구성이 목기운이 둘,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하나, 금기운이 하나, 수기운이 세 개입니다. 일단 목화토금수 오행이 한 개씩은 다 들어있어요. 수기운이 좀 강하기는 하지만 하나씩은 다 들어있고요. 지지의 구성을 봤을 때 유금하고 묘목하고 도화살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정유일주에서 유금이 배우자궁인데 인유 원진살을 이루고 있습니다. 원진이라는 것은 배우자와 사이가 나빠지는 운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수기운이 세 개가 있는데 이 수기운이라는 것도 도화의 기운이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소개글에 읽, 소개글을 읽은 것처럼 남편이 바람이 상당히 심하잖아요. 이런 경우는 사주가 아니라 유전적인 영향이라고 봐야 됩니다. 물론 남자들이 여자들을 다 좋아하죠. 그런데 이분처럼 이렇게 좀 심하다 싶은 사람들, 좀 병적이다 이런 사람들은 부모의 영향을 받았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선천적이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 이분도 일단 도화살도 강하고 그리고 수기운도 강하고 그러, 강하고 그러니까 뭐 다른 남자들처럼 여자를 좋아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분이 아주 지독한 바람둥이다 이렇게 이것을 찾아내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주 이외에 이분의 그 유전적인 영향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은요, 막 자기 아버지가 유난히 막 바람둥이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자식들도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지금 이 여자분을 봤을 때에는 이 여자분도 식신상관운이 강하잖아요. 식신상관운이 강하면서 관성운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남자운이 약하다고 봐야죠. 이 식신상관운이 관성운을 극을 하잖아요. 화극금으로 금기운을 극한단 말이에요. 지금 이 사주를 보시면 지장간에 신금이 두 개가 있지만 세 개나 되는 화기운이 금기운을 한꺼번에 극을 해버리니까 이 금기운이 힘을 못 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스물다섯 살서부터 육십사 세까지 이때면은 인생의 거의 모든 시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이때 남자를 나타내는 금기운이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분도 남자운이 대단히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운이 약하다는 얘기는 좋은 남자를 만나기 어렵다, 뭐 바람만 피는 그런 남자를 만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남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런데 어쨌든 이분이 다른 남자를 만났으면 그럼 잘 살겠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회의적입니다. 이분 사주 자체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현재의 남편, 이혼한 남편이 아니라 다른 남자를 만났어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는 쉽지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분이 정유년에 이제 이혼을 하셨단 말이에요. 이걸 보면은 또 사주가 틀린 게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정유년이면은 이천십칠 년도잖아요. 그러면 이분이 을묘일주에서 묘목이 배우자궁이거든요. 유금이 들어와서 묘유충으로 정확하게 깨질 때 이혼을 했습니다. 남편의 경우에는 일주가 정유일주죠. 그런데 정유년이 들어왔어요. 일주하고 똑같은 게 들어올 때는 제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 어느, 어느 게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성운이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일주하고 똑같은 해에 이혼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분의 궁합을 보면 일단은 우리가 궁합을 볼 때 두 사람의 일주를 맞춰보잖아요. 그런데 이 여자분이 을묘일주고 남자분이 정유일주예요. 지지가 묘유충이 됩니다. 정확하게 깨지고 있어요. 묘유충으로. 그래서 여기에서도 크게 마이너스라고 봐야죠. 여기에서 이제 장점이라면은요, 이 여자분이 수기운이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남자분은 수기운이 세 개가 되잖아요. 이건 장점이라고 봐야죠. 여자분이 없는 수기운을 남자분이 채워준다는 거, 이것은 장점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각자가, 각자가 이성운이 별로 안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남자가 바람을 많이 폈다고 했는데 뭐 남자가 바람만 안 폈으면 더 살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어쨌든 이 여자분의 사주만 봐도 남자운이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중년의 부부를, 중년의 남녀를 이렇게 분석을 하잖아요. 지금 이혼도 하고 그러셨으니까 사주가 안 좋은 건 당연해요. 이혼한 사람들을 보면 사주가 당연히 안 좋고 그 이혼하는 게 사주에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나이가 이제 오십 대니까 중요한 건 뭐 사주는 나쁘다고 치더라도, 그리고 지나간 시간은 지나간 시간이고 앞으로의 운이 어떻게 되겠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지금 이 여자분은 미용실이 잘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있죠. 지금 현재 다 불경기예요. 물론 미용실이라는 데가 사람이 이제 머리는 꼭 깎아야 되는 거지만 어쨌든 경기를 탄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지금 현재 경기가 상당히 안 좋고, 이 계사라는 대운을 보면은요, 이 계사대운의 끝자락에 와 있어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제 오십오 세 임진대운이 시작이 되는데, 이 사주는 일단 수기운이 용신운이라고 봐야겠죠. 신약한 사주니까. 여기에서 보시면 목기운, 수기운이 첫 번째 용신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목기운이 두 번째로 좋다고 볼 수 있고, 금기운은 이 사주에 없잖아요. 그럼 없는 오행이 들어올 때는 긍정적인 면이 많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 수기운으로 계속 들어가다가 또 금기운도 들어오고 목기운도 들어오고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대운의 흐름상 봤을 때는 괜찮다고 봐야죠.
대운의 흐름상 봤을 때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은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남자분의 대운을 보면은요, 오행이 균형되게 있는데 육십사 세서부터 어때요? 지지가 묘유충이죠. 그리고 칠십사 세서부터는 인유원진살입니다. 따라서 이분은 육십사 세 을묘대운 이후 대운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바람을 많이 핀다고 했는데 새로 재혼을 하더라도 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혼을 했지만 동거를 하든가 이런 게 낫지, 뭐 재혼을 한다든가 그랬을 때 갖고 있는 재산도 다 날아갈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돼요. 재혼을 하, 했는데 남자가 계속 바람을 필 거예요, 필 게 아니에요. 그럴 경우에는 그 여자들이 요즘에 이제 바람 필 남자들은 이렇게 두고 보질 않기 때문에 결혼 뭐 한 번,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이럴 경우에는 남자가 이제 갖고 있는 재산이 다 날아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운이 별로 좋지 않고 여자 같은 분 경우에는 운의 흐름이 비교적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기해년인데요. 올해 기해년이 이제 토기운하고 수기운이 들어오잖아요. 작년보다는 훨씬 낫다고 봐야죠. 지금 이 사주가 토기운이 워낙 강해갖고 토기운이 가장 안 좋은 운이라고 봐야 되는데, 작년 같은 경우가 이제 위아래로 토기운만 들어왔잖아요. 그런데 올해의 이 수기운은 좋은 역할을 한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작년보다는 올해가 훨씬 낫고, 그리고 내년이 경자년이잖아요. 내년 경자년에 남자가 생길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기운이 남자를 나타내는데 이것이 또 경금이 들어와서 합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에도 남자가 생길 수 있지만 내년에 좋은 남자를 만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